안타까운 얘기지만 15 이하에서 너무 늦었고요. 신장병 3, 4단계에서 저염식이, 저단백식이, 저인산식이 같은 식이습관과 체중관리, 그리고 본인의 기저질환, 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을 관리를 하면 3, 4단계에서 5단계로 낮추는 그 기간을 늘릴 수가 있거든요. 최대한 투석을 늦추기 위해서는 좀 더 일찍 미리미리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. 투석을 받는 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게 나 이거 시작하면 죽을 때까지 투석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죽는 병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지만 다행스럽게도 그렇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투석을 받는다고 더 오래 사시는 게 아니거든요. 무슨 말이냐? 투석은 삶의 질을 올리는 치료예요. 내 몸 안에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인 콩팥이 망가졌으니 콩팥 대신 기계로 내 몸 안에 노폐물을 청소해서 하루라도 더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 받는 치료라서 실제로 투석을 치료한 분들은 대다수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일찍 투석할 걸 이라고 말씀하시는 게 이 투석 치료입니다. 실제로 제 친구의 어머니 얘기인데 그 어머님이 좀 고집도 세시고 굉장히 활동이 또 왕성하셨어요. 그러니까 본인이 투석을 받으면 이 왕성한 활동을 할 수도 없고 그거를 받는 심리적 부담감이 커서 계속 미루시다가 응급으로 투석 받으셨군요. 그날 정말 응급실 가서 투석혈관 만드셨는데 오히려 투석을 하고 나니까 컨디션이 더 좋아지는 거예요. 투석을 받기 전에는 매일이 괴로웠는데 투석을 받으면 오히려 전체 활동량이 늘면서 크게 만족하신 경험이 있습니다.